자, 오늘 <laughs> 해볼 게임은 늘 하는 게임이지만 아무튼 앙상블 스타즈 해볼 거고요. 이번에 앙스타가 한국 서버가 열린 지 2주년이 돼가지고 이제 한국 서버 한정 2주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 좀 같이 살펴볼 예정이고, 근데 그 로그인 보너스가 있는데요. 원래 오늘 로그인을 이미 해버려가지고 <laughs> 아마 편집자님이 나중에 잘라 넣어주시겠죠? 아, 요거 SD 캐릭터 카드 주거든요? 요거 받으셔야 돼요. 이거 놓치면 후회합니다. 뭐 처음부터 한번 쭉 볼까? 2주년 서프라이즈 극장. 네? 아, 헐, 잠깐, 라이브 테마가 에덴 영원의 낙원이야! 이럴수가. 이따 12시에 봐야겠다. 그러고 팜플렛 부스. 아, 여기 내가 만들 수 있는 거야? 여기다가? 잘 팔리겠다, 그죠? 약간 뽕 찬다. 개 이쁘다. 와, 근데 정작 파는 건 H랑 토리가 팔잖아. <laughs> 이게 뭐야. 그래서 팜플렛 부스로 이거 누적 보상을 쌓으면은 애들 흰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랜덤으로 주는 거야? 이거 진짜 나빠. 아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매일매일 꾸준히 하다 보면은 이제 금방 쌓으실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아이돌의 뮤비 의상을 아마 금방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2주년 기념으로 지금 기념 스카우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1일 1회 무료 스카우트. 이거 맨날 맨날 하나 단차 공짜로 주고요. 그리고 10연을 무조건 하나 줘요. 심지어 5성 확정이야. 5성 확정 무료 10연이 있고요. 4성 이상 한 장 주는 그냥 10연 요것도 공짜로 하나 주고요. 와, 아니 그러면 잠깐만, 10연을 지금 2개 주는 건가? 20연 공짜로 주고 지금 요거 5성 확정 스카우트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하시면은 5성 2개 지금 들고 시작하실 수 있음. 그리고 이번에 제일 중요한 거, 이번에 2주년 기념으로 해서 나온 스카우트 놀라움의 여정 히비키 와타루 카드고요. 요런 의상입니다. 사송이 우리 아들이네. 오호. 그리고 지금 또 2주년 기념해가지고 복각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지나갔던 스카우트들 지금 다시 또 열려있거든요. 며칠마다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놓쳤던 카드들도 또 뽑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좀 재화를 사와야겠다. 그리고 <laughs> 또 늘 있는 이벤트지만 누적 충전 보너스가 있습니다. 뭐야, 나 이거 3,000원 질렀었네? 누적 충전 보너스가 있어가지고 지금 지르시면은 상품을 더 줌. 포인트 겁내 쌓이겠네 또. <laughs> 방금 15만원짜리 하나 샀고 45,000원에 25개. 오, 상당히 혜자인데? 실시간 광고비 반납 중. 아이, 뭘 다 사요. 저도 나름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입니다. 오, 30개 56,000원? 사야지. 일단은 요 정도만 가볍게 살까요? 이 정도면은 적당히 합리적인 소비를 한 것 같네요. 와, 여기 산 거 다 보여주는 거 봐. <laughs> 그럼 우리 누충부 한번 볼까요? <laughs> 와, 50만원!
아무튼간에 근데 이렇게 사면은 4,500원 샀는데 티켓 하나 주고 9,000원 샀는데 티켓 2개 주고 얼마나 좋아요. 좋다고 말하세요 빨리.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하려 했더라? 아, 나 같이 하려 그랬지. 들어가자. 없었던 거면 좋았을 텐데. 이러지 마. <laughs> 내가 이거 그때 천장 찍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이렇게 무료로 20연차 하실 수 있으니 꼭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오늘의 가장 중요한 일정, 히비키 와타루 블룸 타임은 뭐지? 요거 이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죠? 오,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번 옷에 저게 추가가 돼 있습니다. 오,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일단 무지개. 스타프로 떠야 돼요. 와, 스타프로 어떡해. 야, 설마? 설마? 아. 오, 그치만 레이는 스타프로가 아니야. 레이는 스타프로가 아니야. 레이는 리지링이야. 레이는 리지링이야. 진정해. 아, 시노부는 스타프로지. 오! 오! 와타루 나왔는데? 와! 나왔는데! 와! 와, 뭐야! 와, 뭐야! 아니, 5성 3개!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대박이다. 야, 빨리 클릭해버려요. 와, 오성, 오성, 오성. 오, 스타프로야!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아니, 오늘 스타프로 진짜 잘 뜨긴 한다. 일단 와타루, 일단 와타루야. 와! 내 의자 어디 갔어? 내 의자 어디 갔죠? 어이. 얘들아, 얘들아, 오늘 날이야. 오늘 풀돌이야. 아. <laughs> 괜찮아. <coughs> 괜찮아. <coughs> 저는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스타프로 제발, 스타프로 제발, 스타프로 제발, 스타프로 제발, 스타프로 제발, 스타프로 제발. 야, 스타프로, 스타프로, 일단 스타프로, 일단 스타프로, 일단 스타프로야. 와, 아, 픽돌! 아니, 잠깐! 와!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장난 아니야? 나 본인 픽돌 처음 당해봐. 제발 스타프로 한 번만요. 와, 스타프로는 정말 잘 나오는데! 일단 와타루, 일단 와타루, 일단 와타루야. 와, 다행이다! <laughs> 오, 다행이야. 나 아까 픽돌 떠서 너무 무서웠어. 아까 픽돌 뜬 것 때문에 PTSD 와요. <laughs> 제발 양심 없게 날로 처먹게 해주세요. 간다. 오! 오! 일단 오성이야. 와! 스타프로! 오!
와타루야! 와! 와! 님들 제가 해낸다 했죠? 제가 할 수 있다 그랬죠? 제가 양심 없게 나눠 처먹는다 그랬죠, 여러분? 보였습니까? 와! 이번에도 한정카드 풀돌 성공했다. 와! 이제 이 친구 옷을 좀 구경을 하러 가볼까요? 300연 풀돌입니다. 와, 와타루. 아, 얘 인게임으로 보니까 옷이 별로 안 부담스럽네. 머리 예쁘다. 아니, 근데 와타루는 헤어 레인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부럽다. 이번에 블룸으로 한번 볼게요. 블룸은 이제 기본 의상은 똑같은데 반짝이 기능이 추가가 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약간 최초로 적용된 기술임. 오, 겁내 반짝거려. 야, 벌써 반짝거려. 벌써 반짝거려. 에이. 너무 반짝거리는 거 아니야, 근데? 이번에는 SCR. 오, 확실히 색깔이 확 튀니까 좋다. 기본이랑 색깔이 다르잖아. 검은 옷 잘 어울린다. <laughs> 반짝이는 거 봐. 반짝이 색깔이 다르다, 근데. 얘는 좀 은은한 은색 반짝이네요. 기본이랑 또 반짝이가 다르네. 풀콤은 실패했다. <laughs> 박나나 TV. 우리 에덴은 황금색이 상징색이기 때문에. 오! 오! 와! 아, 여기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laughs> 아, 개귀엽네. 요 삼각형이 내 자리인가 보다. 여기. 나도 우리 나기사 폭죽 쏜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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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우리 아들 폭죽 쏴야 돼. 와! <laughs> 와, 이거지. 누가 자꾸 준폭죽 쏴? 지금 경쟁하자는 거야. 야, 덤벼. 누가 누가 더 많이 쓰나 보자. 저도 나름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입니다. 와! 아, 밑에 파란 화살표 누르면 일어나요? 나도 일어날래. 와! 나온다, 나온다. 야, 좀 움직여봐. <laughs> 아들!
뉴스 속보입니다.
엄마 왔어.
현재 공연 중인.
미치겠다. 이거 좀 뽕 차는데? 안 뽕 찬다. <laughs> 아, 다 이거 흔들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알차게 봤습니다. 오, 칭어졌어, 칭어졌어. 오, 영혼의 낙원. <gasps> 감동. 아, 왜 은이지? 아, 금 받고 싶었는데. 아, 돈 더 썼어야 됐나? 아, 좀 아깝네. 아, 금 친구 따려면은 다이아를 8,000개를 써야 돼요? 그건 좀 빡세긴 하네. 아무튼간에 오늘 한국 서버 2주년 기념 이벤트를 즐겨봤고요. 조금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즐겼는데 한국 서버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이벤트가 많이 많이 준비돼 있으니까 다들 한 번씩 즐겨보시고 우리 앙스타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대사만 보면 거의 앙스타 본사에서 나온 것처럼 말을 하는데 아무튼 참 좋은 게임이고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앙스타는 빨리 시작할수록 이득이니까 빨리 시작하세요. 재미가 있었다. 알찼다. 알찬 방송이었다.